이, 만약 진짜 진짜 이분이 매판 이렇게 플레이를 한다 가정했을 때 이 사람은 플레 아니야. 이게 뭔 플레야, 장난해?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엘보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 분은 아이디 이네시아, 아이, 아이네시아? 이네시아, 어쨌든 잘 모르겠고, 자, 점수대는 이천팔백에서 이천구백 정도, 플래티넘 후반대 정도라고 합니다. 자, 운영 방식, 안 좋은 습관, 에임, 전략 등등 여러 방면에서 피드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오케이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사로 게임 시작. 그렇지. 야타랑 사이가 좋아. 일단 팀 분위기 처음엔 나쁘지 않은 것 같죠, 그쵸? 자, 빠르게 앞으로 가서 선빵 필승 좋구요. 제 방송 많이 보시는 것 같아, 그치? 자, 우리 팀 일단은 탱커가 레킹볼밖에 없는 것 같죠, 그쵸? 자, 파일드라이브 찍, 오. 방금 제가 하려던 말이 파일드라이브 찍으면은 죽을 것 같은데? 라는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본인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, 그쵸? 그래서 중간에 끊어주는 판단 나쁘지 않고, 라인하르트 배달 나름 잘했는데 지금 서로 포커싱이 안 맞기 때문에 배달은 잘했지만 어, 큰 의미가 없는 상황. 자, 서로 다른 거 포커싱, 포커싱 하면서 겐지가 지금 둘 잡았죠? 자, 이 한타는 이긴 것 같아요. 그치, 방벽 깨고, 깨고 라인하르트 마무리 할 것 같고. 자, 지금까지는 뭐 크게 뭐 나쁘, 뭐 지적할 만한 건 아직까지 없습니다. 자, 첫 싸움 잘 이겼고. 그렇지, 팀원들과 사이가 좋아 지금. 자, 삼 인칭으로 지금 이거 보고 상대방도 보일 것 같은데, 그치? 자, 오른쪽에서 쏘죠. 자, 서로 숨어있는 거 봐, 우리 팀. 자, 라인하르트 밀치고, 지금 맥크리가 섬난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걸 미치신 것 같은데. 자, 이거는, 자, 방금 같은 경우는 위, 공, 공중에, 아니, 뭐냐, 갈고리를 위에다 걸길래 밀치고 파일 드라이브를 하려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밀치고 갔습니다. 결과적으로 봤을 땐 밀치고 파일 드라이브를 했으면은 아나를 잡았던 상황이겠죠.
와, 맥크리 필인데.
아나 밀치고 보니 개피. 조금 아쉬운 상황. 어, 그걸 떠나서 어차피 뭐 팀은 졌죠. 어, 이미 딜러들한테 많이 잡혀가지고. 음, 방금 그런 판단을 살짝 아쉽습니다. 자, 혼자 지금 아직, 에?
자, 이거는 무슨 궁극기죠? 일단은 킬 로그를 못 보신 것 같아요. 우리 팀 한 명 잘린 상황이라서 들어가면 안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궁극기를 쓰러 들어갔으면은 그래도 좀 높게 깔아서 파일 드라이브 연계를 하던가, 좁은 곳에다가 그냥 깔아버리네? 방금 걷다 깔아서 뭐 벽을 이용해서 파일 드라이브를 하려고 그랬나? 일단은 방금 궁극기 같은 경우는 예, 너무나 잘못 쓰셨어요. 너무나. 애초에 들어가면 타이밍도 안 됐고. 자, 우리 모이라가 잘라, 모이라 잘랐지만 우리도 한 명이 없죠? 지금 보면은 우리 포지션이 이상해. 쟤네 봐봐, 야타랑 트레가 뒤로 돌고 있어. 저거 야타 같은 경우는 좀 잘릴 텐데 트레는 그래도 역행 같은 게 있어. 이거 봐, 말하자마자 바로 잘리잖아. 어, 이거 낙사? 낙사? 야, 낙사. 지금 방금 플레이 괜찮았죠? 보면은 상대방이 지금 낙사 구역이 있다는 걸 판단해서 빠르게 낙사를 시켰는데 둘 다, 두 명이 낙사시킬지, 낙사될지 몰랐다, 진짜로. 판단 괜찮았고요. 그래, 지금까지는 뭐 딱히 지적할 만한 거는 많이 없어. 어, 지금 레킹볼에, 어, 레킹볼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한조, 혼자 있는 한조. 마무리 좋구요.
자리가 좀 수상한데?
자, 자리야 수상하다고? 플레도 에임핵 있나?
음.
자, 이제 궁 파일 드라이브 하면 되죠? 궁 파일 드라이브, 아, 욕심 부렸어. 어, 애들이 뭉쳐있다 보니까 높이를 너무 낮게 하려다 보니까 파일 드라이브를 못 썼죠, 방금. 아, 이거, 이거 파일 드라이브 썼으면 이거 잡았, 다 잡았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너무 아쉽죠, 이거는? 자, 자리야. 자, 방금 같은 경우는 장전이 될 때쯤에 어, 예측해가지고 공상태를 풀었는데 장전이 안 된 상황. 자, 지금까지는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은 플레이 면에선 나쁘지 않아요. 궁극기 빼고. 지금 지적할 만한 거는 궁극기밖에 없어, 아직까지는. 솔직히 지금 팀원들이 잘 못했죠? 그쵸? 어, 팀원들이 잘 못했고 레킹볼은 나름 잘했어요.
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
궁극기, 어, 궁극기만 너무 아쉽다. 첫 번째 궁극기랑 두 번째 궁극기, 두 번째는 그래도 약간 욕심이었다 치지만 첫 번째 궁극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야, 설마 레킹볼 정치야?
미안.
아니지? 어, 나, 와, 또 레킹볼 이렇게 했는데 정치당하는 줄 알았잖아. 자, 시작. 자, 지금 경로를 봤을 때 일단은 제 방송 많이 보신 것 같아요. 그쵸?
야, 싹 다, 싹 다 일로 왔네? 그럼 싹 다 같이 물러가야지. 그렇지, 맥크리. 그렇지, 혼자 있는 거 잘 물었고, 뒤에서 만약 같이 물어준다면? 뒤에서 물어준다면?
오, 자리가 미쳤어.
와, 뭐야, 그림자 봐. 와, 왼쪽 그림자 진짜 공포영화였다. 자, 이거는 솔직히 맥크리 나름 잘 물었고, 만약 우리 팀이 그거를 잘 보고 있었던가, 만약에 뭐 맥크리를 보, 보러 가자는 오더가 뭐 나왔다면은 아마 맥크리를 잡았을 건데, 자, 이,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맥크리 물어가는 판단은 나였어도 물러갔을 것 같아. 맥크리 파이드랩 찍으면서 앞라인 괴롭혀 죽이고 이 스킬, 이 스킬로 살고요.
라인 떨궜다, 라인 떨궜다.
그렇지, 밀치면서 진영, 진영 붕괴 heal pack 잘 먹어주고 있고요. 뭐야, 거점 먹었네? 자, 트레이서 죽고, 자, 다 밀치고. 그래, 지금까진 괜찮아. 잘하고 있어. 딱 지적할 만한 게 안 보이는데? 그렇죠, 맥크리까지 잘라주는 레킹볼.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어. 아까 뭐 운영 방식 막 그런 거 뭐 피드백을 해달라 하는데, 어, 지금 이 판으로 봤을 때는 딱히 피드백을 할 점은 없죠? 잘해주고 있어요. 레킹볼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있어. 자, 궁극기각 재는 것 같죠 지금? 아닌가? 아니네? 맞네? 아니네? 자, 방금 같은 경우도 파일드랩을 잘못 찍어가지고 잘못 찍은, 찍은 거 판단해서 뭐 총 같은 거 안 쓰고 바로 빠져나오는 판단. 괜찮은데? 자, 겐, 겐지가 뽕, 역시 뽕검 앞에서 모든 것이 평등해지는 시간이었다. 석양 뭐야? 지금은 풀핀데 좀 적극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세 명 잡았잖아 우리 겐지가. <laughs> 와, 근데 그 와중에 라인하르트 돌진 보소. 이제, 이제 좀 뺄 때 된 것 같은데 우리 팀원들. 아, 이건 아니, 에이. 자, 방금 같은 경우는 자, 궁 깔리는 위치 보세요 지금. 그냥 올라갔어. 여기서 궁을 썼죠. 여기서 지금 보면은 좁은 공간, 뭐 넓은 공간도 아니야. 좁은 공간에서 궁을 썼기 때문에 위에 깔리는 거, 그쵸? 낭비되는 지뢰들. 지금 땅에 보시면 지뢰가 별로 없죠? 그쵸? 일단은 써야 되는 타이밍도 아니었고, 너무 좁은 곳에서 쓸 거면은 좀 아까처럼 욕심 부려가지고 좀 낮게라도 썼어야 되는데 높게 깔면서 지금 위에 다 붙어있고, 지금 정작 지금 위에 보세요. 지금 나 아직도 남아있는 거 봐봐. 어? 지금 지뢰 한 삼분의 이 버렸죠? 이번에 궁극기 빼고 다 잘하네 지금. 지금 문제될 만한 거 궁극기밖에 없어요.
궁극기 써야 되는 타이밍과 쓰는 방법 같은 거. 이거 봐, 지형지물 활용하는 거 봐봐. 지형지물 활용 잘하고 지금 다 잘한다니까? 이거 봐, 비비려고. 지금 어차피 구십구 퍼센트긴 한데 레킹볼을 어느 정도 했다는 게 보이죠? 저쪽 걸고 비빌 수가 있, 그 빙글빙글 돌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. 자, 이거 맥크리 잡, 아이고. 아나가 한 대만 때리지. 아나가, 아나가 한 대도 안 때리네. 자, 꿀잠 자고. 아, 돌진. 지금 보면 생존력도 상당히 좋아요. 개피로 지금 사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죠? 자, 이거는 빼야 되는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죠? 음. 아까 봤을 때도 에임도 나쁘지 않고 플래치고. 음. 이게 뭐 할 거 다 해주고 있는데 내 생각에는. 자, 궁각, 궁각 보겠죠? 궁각? 자, 루시 없다는 거 판단해야 되는데 일단 궁은 잘 깔렸어요. 궁은 잘 깔렸고 피가 없어가지고 바로 총 안 쓰고 빠지는 판단까지 괜찮았는데, 자, 결국은 뻘궁이 되긴 했어요. 궁 각 자체는 괜찮았는데 팀이 없었죠? 그렇지. 이거 봐. 맥크리 잡는 에임 봐봐. 궁 빼고 다 좋아. 이게 플레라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자, 일 팩. <laughs> 지금 아나가 힐 더럽게 못 줘요. 왜 빙글빙글 돌죠? 자, 용검. 우리 팀이 용검. 일검 했고. 그치, 이 스킬도 잘 쓰고 있고. 같이 이제 물어, 물러가야죠? 그쵸? 진영 붕괴 잘 시키고 있고. 음, 음. 뭐 딱히 크게 지적할 만한 거는 잘 안 보입니다. 아무리 봐도. 그치, 라인 복귀하는 것도 경로 괜찮고. 자, 또 궁각 재러 가겠죠? 그쵸? 궁 써서. 그렇지. 이거 봐. 아, 아닌데 궁도 음 지형지물 활용 잘한다니까? 방금 같은 경우는 일부러 낮게 깐 거 같긴 한데 지금 의도는 알겠어요. 지금 낮게 깔고 저 가운데 저 파인 곳을 이용해서 파일 드라이브를 쓰겠다라는 건데, 방금 같은 경우는 좀 높게 깔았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거점에 골고루 퍼질 수 있게.
교통사고. 아, 아까비. 이거 봐, 에임 나쁘지 않다니까 진짜? 이게 플레이 에임이라고? 그렇지. 이거 봐, 마지막 아나 잡는 에임 보셨어요? 이게 플레이 에임 맞아? 본인 잘한 판 보낸 것 같은데? 궁극기 빼고 지적할 거 없습니다 지금까지도. 어, 겐지가 할 수 있는 거는 그쵸, 살아 지금 어그로 잘 끌어주고 있고 진영 파괴 잘해주고 있고 지금 이 조합에서 그쵸? 솔직히 레킹볼 힐도 잘 못 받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. 그래서 heal pack도 잘 찾아다니면서 잘 먹고 있고 궁극기 빼곤 다 잘하고, 다 잘하고 있어요. 자, 마지막 라운드. 아, 게임 참 길게 간다. 진짜 <laughs> 박빙인데? 완전 박빙인데? 자, 이거 윈스턴, 윈스턴 떴죠? 같이 들어가죠. 같이 들어가야죠 이거는. 자, 밀치고. 자, 방금 같은 경우는 윈스턴 뛸 때 같이 들어가서 piledrive 찍어줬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얘 죽겠죠? 안 죽었네? 그 와중에. 이거 봐, 생존력 상당히 좋으세요. 일단 살아남는 게 중요하거든요 확실히. 어, 잘 살아남고 있어 지금. 지금 방금도 제 기억상으로는 우리 팀이 한 명이 먼저 잘리고 시작해가지고 한타는 불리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었고요. 아직 합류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판단. 밀쳐주고 진영 붕괴 잘하고 있고. 자, 또 잘렸죠. <laughs> 이거 봐, 팀이 못하고 있어. 솔직히 레킹볼은 잘하고 있어 지금. 자, 꿀잠. 하지만 모이라가 바로 깨워주고. 자, 라인한테 밀쳐줘서 배달 시도 나쁘지 않고요. 괜찮은데 진짜. 지금 팀이 이렇게 이 팀이 이래서 그런 거지 레킹볼 잘하고 있어. 이거 잘한 판 보낸 것 같은데 그냥. 뭐야, 어디 봐.
뭐야?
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밤 열 시가 지나면 <laughs> 아, 뜬금없어서 웃기네.
청소년 여러분은 종용해 주시고 귀가해 주십시오.
청소년 아니시죠? 갑자기 튕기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맞네. 아, 깜짝 놀랐잖아. 어, 진짜 뭔 소린가 했어. 자, 궁각 좋구요. 궁각 좋죠. 상당히 좋죠. 아나는 잡겠죠? 아나는 잡겠... 야, 모이라 힐구슬. 씨. 그래도 아나 위치 지금 안 좋아, 안 좋은 거 보이죠? 그치, 위치 안 좋고. 라인하르트 밀면서 지뢰 밟게 하는 판단까지 좋구요. 이, 만약 진짜 진짜 이분이 매판 이렇게 플레이를 한다 가정했을 때 이 사람은 플레 아니야. 이게 뭔 플레야, 장난해? 할 거 다 해주고 있잖아 지금. 팀원들이 저, 지금 저, 저렇게 하고 있는데 <laughs> 이젠 뭐야. 음, 잘해주고 있습니다 레킹볼. 이런 판, 이런 판 보내지 말라 했는데. 자, 망치 막았고, 그러면서 바로 진영 붕괴 시켜주고, 은금 잘 들어갔고요. 자, 추격하는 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추격하는 거 봐봐. 이게 플레라고? 플레 매판 이렇게 한다고? 그 와중에 졌네? 이건 왜 졌냐? 자, 일단은 우리 팀 자리, 우리 팀이 상대팀 자리야 보고 핵이라고 하는 상황. 여기도 핵이 있나봐. 플래티넘도. 자, 이제 궁각 재러 가야겠죠? 이분은 궁각만 보면 될 것 같아. 어, 다른 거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궁각 좋고 딱 봐도 괜찮을 것 같고, 그쵸? 자, 지금 뭐 결과적으로는 아무도 안 죽긴 했지만 궁, 궁극기 각도는 아주 좋았어요. 밀치기까지 지금 밀치면서 진영 붕괴 및 어그로도 잘 끌어주고 있고, 살아남기만 하면 좋죠. 그쵸? 살아남기까지. 아이구야. 살아남았으면은 엄청, 지금 진영 붕괴에다가 지금 마지막에는 약간 운이 없, 운이 좀 안 좋게 하필 둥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죽었지만 또 결과적으로 또 살아남았단 말이야 또. 그치? 궁각도 나쁘지 않았어요. 아무도 죽진 않았지만 일단은 뽕으로 살렸지, 그치? 그렇지. 옆에서 깔짝깔짝 궁극기 게이지 채우고요. 섣불리 들어가면 죽죠? 진영 붕괴 괜찮고.
자, 우리 팀 또 한 명 죽었어. 이거 봐. 밀치면서 궁극기 게이지 채우면서 진영 붕괴하고, 지금 궁극기 각 또 나왔죠? 높게 깔아서, 자, 모이란 죽겠다. 그렇지. 궁극기도 잘 깔렸고, 그 와중에 우리 팀 다 죽었고. 일, 이 거점에서는 궁극기 각도도 별로 안 좋았는데 삼 거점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 각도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라인하르트 마무리. 상대 자리아가 지금 다 잡고 있긴 하네. 그치? 자, 이렇게 거점을 못 밟아서 결국 패배를 하는 모습. 이거는 레킹볼 잘했는데 팀 때문에 진 판 딱 봐도 보이죠, 그쵸? 아마 팟찌 이인 파, 이인 낙사 팟찌 나오나? 음, 그치? 이인 낙사 팟찌 나올 것 같죠? 여기서 봐봐. 판단 좋아. 지금 거점 쪽, 거점이란다. 낙사 지역 쪽으로 빠졌다는 거 딱 판단해서 바로 돌격하는 판단. 자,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. 어... 자, 이분 잘해요. 이 영상만 봤을 땐 잘해요. 플레, 만약 진짜 이 영상만, <laughs> 이 영상대로 매판 한다 가정했을 때 플래티넘 절대 아니야, 진짜. 에임도 괜찮아. 에임도 괜찮고 운영 괜찮고 잘 살아남고 다 괜찮아. 궁극기, 어, 궁극기만 좀 애매할 뿐이지 나머지 다 괜찮습니다. 내가 피드백 공지 영상에 이런 판 보내지 말라 했는데 본인이 잘한 판 본인이 알 거거든요. 지금 이거는 팀 때문에 졌다는 것을. 어? 여러분들이 봐도 알 것 같지 않아? 일단 어, 내가 봤을 때는 팀 때문에 졌어요. 레킹볼 잘했어요. 운영 방식 좋았고 다 좋았어. 궁극기 빼고. 그냥 궁극기 쓰는 그 쓸어 갈 때 킬 로그 우리 팀 상황 안 보고 그냥 기회 보면은 들어가는 약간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. 주인공 심리. 내가 자주 하는 거 있잖아요. 혼자 들어가서 캐리하려는 그런 생각. 그런 생각 항상 버리라고 말하는데 약간 이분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그것만 제외하면은 따로 고칠 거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분 이런 판 보내지 말라 했는데 말도 안 돼. 장난해? 어, 이렇게 매판 했는데 플레라고? 에이, 아이, 이거, 이거, 어, 괜히 했다. <laughs> 이분 괜히 한 것 같아요. 솔직하게, 어, 이분 괜히 한 것 같습니다. 다음부터 이런 분 보내시면 안 됩니다. 이런 판. 본인이 딱 봐도, 본인이 딱 봐봐. 어느 정도 잘했다는 게 보이잖아. 팀 때문에 졌다는 게. 이런 판 다음부터는 보내주지 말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자, 피드백은 굳이 어, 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어, 피드백 여기까지만 하고, 혹시 본인도 피드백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영상 참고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끝!